연초를 맞아서 등산하러 왔어요. 산의 좋은 기운으로 2022년을 시작하고 싶거든요. 겨울 산행은 날이 추운 만큼 관절에 쉽게 부담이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목, 허리, 하체를 중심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가방이 몸에 밀착돼야 무게감이 골고루 분산돼서 좀 더 수월한 산행을 할 수가 있어요. 체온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방풍, 보온이 잘 되는 옷을 여러 겹 입어서 조금 춥다 할 때는 바로 입어주고 좀 덥다 할 때는 바로 벗어요. 머리는 특히 사람의 신체 중에서 열을 많이 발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자를 착용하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돼요. 산행을 할 때 너무 뒤꿈치를 들어서 산행을 하게 되면 근육을 많이 써서 하체에 피로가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발바닥 전체를 밟으면서 안전하게 산행하는 걸 추천합니다. 산행은 너무 급하게 가다 보면 오버페이스에서 정상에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고 또 너무 느리게 가다 보면 목표한 지점에 닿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. 꾸준하게 페이스에 맞춰서 산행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등산은 쉼이라고 생각해요. 도시에서 벗어나서 이 여유로운 쉼을 느끼다 보면 힘든 생각들은 다 잊게 되고 오로지 나에게만 집중하게 돼요. 저는 산행할 때 스틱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하체에만 집중되는 힘을 같이 분산시켜 줌으로써 무릎 부담을 줄여줄 수가 있어요. 특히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 스틱을 사용하면 안정적으로 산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정상까지 안전하게 다다르기 위해서 들숨, 날숨, 한 템포 한 템포 호흡을 맞춰가면서 산행을 합니다. 고개를 너무 숙이지 않고 척추를 세워서 몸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기울여 보세요. 무게중심이 자연스럽게 발 앞으로 나아가면서 좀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.
정상에 오르면 벅차올라요. 때로는 시끄러운 말들보다 조용한 적막이 저를 위로해 줄 때가 있잖아요. 정상에서 좋은 기운을 받았으니까 2022년은 뭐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